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 이번 영상에서는 삼영엠텍을 보려고 합니다. 자, 삼영이 지금 주가가 조금 많이 빠지면서 사실 여기 보이는 십일선 언저리까지 내려오고 있는데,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해요. 삼영 같은 경우에는 만약에 뭐 이번 주든 다음 주든 상관없어요. 조금 더 내려갈 수도 있지만 무언가 라인을 지켜내면 이거 급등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완전 무너졌다, 뭐 일봉 하나가 흐름을 만들진 못해요. 그럴 것 같으면은 이렇게 장대 음봉 나왔을 때 그 이후로 이런 캔들 안 나왔어야 되지만, 지금 여러분들 걱정하는 거 이거 설거지 아니야? 이 생각 하실 수도 있는데 저는 아니다라고 판단을 합니다. 제가 그렇게 판단한 이유를 말씀드릴 거고, 다만 일단 아직까지 매수를 추가적으로 할 상황은 아직은 아닌데 저는 일단 그 타이밍이 조금 임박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삼영엠텍은 제가 지금 최근에 정말 꽂혀있는 조정삼파 에이비씨 파동 이후에 급등이 나오는 이 패턴을 만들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그래서 삼영은 제가 볼 때 이번 주 내지 다음 주에 한 번 정도 기회가 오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예상을 해봅니다. 자, 그리고 이런 패턴으로 올라가는 종목들이 많은데 저도 이제 구독자 소통방에서 저한테 요거 물어보신 종목이 있어요. 그러니까 제가 오늘 이거 보고 괜찮다 추천드려서 단타로 수익이 났는데, 제가 에이비씨 파동으로 올라가는 종목들 추천을 좀 드릴게요. 저한테 숫자 일만 남기시면 됩니다. 그러면 급등하는 패턴으로 올라가는 종목 찾아내서 제가 추천 문자를 보내드릴 거고, 우리 구독자 소통방 들으실 분들은 일 뒤에 삼영 이렇게 써서 보내주시면 제가 초대를 해드릴 거예요. 자, 이 부분도 제가 조금 이따가 자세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부탁을 좀 드리자면 구독 버튼 그리고 좋아요 버튼 많이 눌러주셔서 제 채널을 키워주십시오. 그럼 저도 여러분들 도와드릴 겁니다. 자, 삼영엠텍 시작합니다. 네, 제가 오늘 추천드린 네오티스입니다. 자, 이거 네오티스 주봉이거든요. 자, 주봉을 이렇게 보시면은 제가 일단 무조건 여기 있는 라인 파란 이평선 부근에서 매수하는 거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이번 주 저점이 일단 이 라인을 때렸고 지금 대략적으로 사천삼백 원 부근. 자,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패턴이 또 있네요. 여기 조정 삼파가 있죠. 물론 지금 이 캔들은 아닙니다. 솔직하게. 왜냐면 얘는 올랐기 때문에 실제로 색깔은 파란색이지만 실질적으로는 양봉이에요. 그러니까 요렇게 지금 쪼개보자면은 오 주 동안 조정 삼파를 받고 나서 이 라인 부근까지 왔고 여기에서 이렇게 올라가는 건데, 이 종목은 제가 찾은 게 아니라 우리 구독자 소통방에서 어떤 분이 저한테 물어보신 거예요. 저 이 종목이 있는데 영상 계속 보다 보니까 요런 자리에서 사는 게 맞다고 하던데 이거 사도 될까요? 이렇게 물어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어 잠깐만요, 차트 볼게요 하고 보니까 타점이 너무 좋은 거예요. 그래서 어 이거 사세요, 무조건 갑니다, 이거 괜찮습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 저도 이제 조금 이렇게 보면서 어제 연락 주신 분들한테 연락 드렸거든요. 그러니까 요거 사시라고, 대신에 마이너스 사 퍼센트 혹은 사천삼백 원 깨지면 정리, 요거를 제가 말씀을 드렸고, 오늘 다행스럽게 일단은 올라가는 흐름이 잡혔어요. 자, 일봉 한번 볼게요.
네, 일봉 같은 경우에도 보시면은 일단 지금 이십일선까지 내려왔다가 요렇게 지금 지지를 받았고, 엊그제 여기 십일선 위로 올라온 다음에 사천삼백 원이 여기, 여기, 여기 이해되십니까? 해서 사실 갭이 조금 크긴 했어요. 다만 이렇게 오르고 눌림받고 올라가는 N자 모양 해서 이거 주랑 일이 겹쳤네, 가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 이 모양이 네오티스 월봉에도 나와 있거든요. 제가 지금 굳이 네오티스 월봉을 보진 않겠지만 일단 제가 거듭 말씀드리고 있는 에이비씨 조정 파동, 그리고 주봉에서 완벽한 타점, 이게 지금 걸치는 종목들은 분명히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여러분들도 이런 종목들을 조금 찾아보세요. 찾다 보면, 그리고 직접적으로 거래를 하다 보면은 뭔가 느낌이라는 게 올 거예요. 혹은 내가 봤는데 자신이 없다 하는 분들 연락 주시면 돼요. 저한테 숫자 일만 남기시면 됩니다. 그럼 제가 추천 문자 보내드릴 거니까 여러분들 부담 갖지 마시고 연락 주시고, 대신에 수익 보시고 나서 제 채널 돌아오셔서 구독과 좋아요, 이거는 좀 많이 눌러주셔야 돼요. 물론 돈 드는 거 없으니까 무료긴 한데 이왕이면은 여러분들도 저를 키워주시고 여러분들도 수익을 보시고 같이 윈윈하면 좋겠죠. 그래서 제가 최근에 꽂혀있는 패턴으로 올라가는 종목들 위주로 제가 추천 문자 무료로 보내드릴 겁니다. 네, 제가 지난번 영상에서 이런 얘기를 했던 것 같아요. 이 일 년짜리 캔들은 결국에는 십이월 말까지고, 바꿔 말하면은 뭐 연말이 고점이다 그건 아니지만 아직까지 오를 시간이 남았다, 저는 이렇게 판단하거든요. 다만 지금 삼영엠텍 지금 일 년짜리 캔들을 보면은 이게 중간에 십 년 평균 가격 이평선이에요. 자, 이 라인 위로 작년에 올라왔고 올해 여기서 뻗어나가고 있죠. 뭔가 기준이 되는 라인에서 위쪽이든 아래쪽이든 뻗어가면 보통 반대쪽으로 잘 안 와요. 해서 최근에 거의 몇 년 동안 십 년 넘게 이 라인 부근에 머물렀죠. 근데 위쪽으로 이렇게 시원하게 올라왔다. 결국에는 주가가 계속 올라갈 가능성, 상승세를 유지할 가능성이 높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올해 지금 캔들이 아직 끝난 게 아닌 만큼 더 오를 가능성을 조금 더 눈여겨봐야 되지 않냐. 그리고 매수 타점이 점점 다가오고 있습니다. 네, 올해 지금 월봉을 이렇게 보면 여기부터 연초예요. 연초에서 지금 일 분기 동안은 별 재미가 없었고, 다시 사월에 좀 오르고 중간에 조정 삼파가 나오고 나서 그 뒤로 급등이 나오면서 육천 원짜리가 이만 이천팔백 원까지 시원하게 올라갔고, 이번 달은 지금 현재 음봉 나오는 조정입니다. 근데 제가 생각하는 이번 달 이 음봉이 중간에 끼는 이런 음봉인 것 같아요. 그래서 내년에 다음 달에 이렇게 또 올라갈 가능성이 높은데, 그리고 주봉에서도 사실은 어느 정도 자리를 만들고 있거든요. 자, 보세요. 여러분들 여기 월봉에 조정 삼파가 나오고 나서 어찌됐건 간에 급등이 나왔죠. 이게 조정 삼파 뒤에는 급등 나옵니다. 오늘 봤던 네오티스도 마찬가지고 지금 삼영엠텍도 사실은 주봉에서 조정 삼파를 만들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타점 그리고 급등전 시그널이 동시에 나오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자, 이제 주봉 보겠습니다. 네, 삼영엠텍 주봉입니다. 자, 제가 계속 말씀드리고 있지만 지금 여기 보이는 파란 라인 부근에서 하는 거예요. 자, 이 라인이 얼마냐면 지금 만 오천 원입니다. 그러면 지금 보세요. 자, 주가 이렇게 음, 음, 양음. 그러면 조정 삼 파 구간이죠. 요렇게 지금 조정 삼 파가 나오고 있는데 만약에 이 라인을 이번 주에 만나건 혹은 다음 주에 만나건, 다음 주는 조금 더 올라오겠죠. 해서 요 라인 부근에서 딱 머물면 사실은 타점이거든요. 그럼 확실하게 오르기 위한 조건은 이제 일봉에서 이십일선 돌파만 나오면 됩니다. 근데 그 전제 조건 만 오천 원이 지금 가격보다 더 내려가는 거니까 사실은 이십일선 밑으로 내려가게 될 거예요. 그러다가 이십일선 뚫고 딱 올라갈 때 그때 매수하면 되거든요. 자, 그러면 만약에 이 라인을 만난다 치면 꼭 안 만날 수도 있어요. 이 라인을 만난다고 가정을 했을 때 지금보다 낮은 가격에 살 수 있고, 그리고 조정삼파 이렇게 끝이 난다. 요렇게 급등이 가능하겠죠. 해서 지금 삼영엠텍 같은 경우에는 저는 일단 매수는 안 할 거예요. 왜냐면 저는 대형주를 보고 있는 게 있는데 지금 이 종목 같은 경우 만약에 산다고 하면은 아직까지는 아닌 거예요. 무슨 말인지 되시나요? 무조건 이 라인 부근에 사야 됩니다. 그래야 마음 편하게 거래를 할 수 있고, 대신에 마이너스 사 퍼센트 정도면 손절, 요거는 꼭 생각을 하고 기준을 잡고 원칙을 만드시는 게 좋아요. 자, 우리 구독자 소통방 얘기 잠깐 하자면, 소통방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보통 네이버 종토방을 많이 쓰죠. 자, 네이버 종토방에는 여러 가지 글들이 정말 너무 많이 올라오다 보니까 하나하나 다 읽어볼 수도 없고, 읽었을 때 딱히 도움 안 되는 글들도 있고 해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여러분들한테 도움되는 공간인 우리 구독자 소통방 여기 들어오시면은 뭐 삼영엠텍 관련해서 실시간 기사 뉴스 어차피 저도 올려드리지만 다른 분들도 올려주고 계시고, 대신에 저는 오늘 네오티스처럼 단타 종목들 추천을 조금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여러분들이 수익을 좀 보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리고 삼영엠텍을 이걸 더 살까요? 라고 물어보는 분들 많은데 저는 일단 아직까지는 사지 마세요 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왜냐면 저는 여기 있는 라인에서 산다라는 확고한 원칙이 있거든요. 저는 이 라인 부근에서 무조건 사는 게 좋다라고 생각을 해요. 만약에 만 육천오백 원 지금 가격 샀다가 실제로 만 오천 원까지 이번 주에 빠져버리면 이거 진짜 아무것도 아닌데 마이너스 구 퍼센트 기분 나쁘잖아요. 그래서 저는 일단 이 라인 부근에 사는 게 좋다 해서 아직까지는 사지 마셔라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한테 숫자 일이라 쓰신 다음에 삼영엠텍이라 써서 보내주신다면 제가 일단 소통방 초대해 드릴 거고, 단타 종목 추천을 원한다는 분들은 숫자 일만 남겨주세요. 제가 추천 문자 무료로 보내드릴 겁니다. 네, 그리고 일봉 같은 경우에도 지금 이십일선 위로 올랐다가 다시 밑으로 내려왔죠. 그럼 이번 달 월봉이 음봉이 확실하게 마무리된다라는 거고 만 오천 원은 여기입니다. 그러면 여기 올라오고 있는 육십일선을 한 번쯤 만나겠네요. 육십일선 부근에서 매수하는 게 사실 제일 좋아요. 그래서 육십일선 부근에서 만나고 지지받고 올라가면서 이렇게 이십일선 내려올 테니 지지받고 올라간다. 요거 확인하고 사면 되는 겁니다. 그러면 십이월 계속 올라갈 거니까 결국은 여러분들 물려있는 분들도 탈출도 가능하고 수익도 보실 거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아래 보이는 번호로 숫자 일 남기는 분들께는 제가 추천 문자 보내드릴 거니까 삼영엠텍 일단 타점 잡히기 전까지 수익을 좀 보면서 차라리 추매할 자금을 정말 이십만 원이라도 늘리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 구독자 소통방 들어오실 분들은 숫자 일 뒤에 삼영 이렇게 써서 보내주시면 제가 소통방 초대 바로 해드리겠습니다. 영상 보신 분들 그냥 가지 마시고 구독 버튼, 좋아요 버튼 많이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